얘들아, 숙제는 집에서 하는 거. 이봐. 자, 이십사 번 day 십일에 투 day 십일에 이십사 번 보고요.
마지막이죠.
자, 이천팔 년이면 니네 태어난 해인가?
아니요.
이천칠 년생이야? 어, 그러면 두 살 때. 자, 양수 A에 대해서 점 A, 영에서 곡선 삼 엑스 세제곱에 그은 접선과 영, A에서 곡선 삼 엑스 세제곱에 그은 접선이 서로 평행하대. 어허. 그럴 때 구십 에이의 값을 구해보래요. 자, 조건이 굉장히 많이 부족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잘 보자. 에프엑스를 삼 엑스 세제곱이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어, 삼 엑스 세제곱은 조금 더 그 가파르게 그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좀 이게 뚱뚱하게 그릴게요.
네.
접선 그리기 쉽게. 자, 영, A에서 흉 접선을 그리고 또 A, 영에서 흉 A 접선이어야 하는데, 자, 접선을 그렸더니 A, 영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와 영, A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다고?
같아요.
같대. 자, 그렇다면 이 점의 접점의 x좌표를 우리가 t라고 놓는다면 이 점에서의 접점의 x좌표는 뭐가 될까?
마이너스 이분의 t.
뭐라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마이너스 t 아니야?
마이너스
일 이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t야. 왜 마이너스 t일까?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미분했을 때 구 티 제곱인데.
그렇지. f prime x는 구 티 제곱이야. 아니, 구 엑스 제곱이야. 자, 구 엑스 제곱인데, 어이. 구 엑스 제곱이란 건 뭐에 대해서 대칭인 거야? 이차 함수니까 대칭축 x equal 영, 즉 y축에 대해서 대칭이잖아.
네.
그러면 여기다가 살짝 살짝 뭘 그려보냐면 f prime x를 그려보는 거야. 그러면 t라는 값에서 접선의 기울기랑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를 갖는다는 뜻이잖아. 그러면 얘가 t였다면 얘는 뭐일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 t일 수밖에 없는 거지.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야 하니까. 오케이? 마이너스 t라고 쓴 거야. 따라서 여기가 마이너스 t가 된단 말이지.
오케이? 음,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문제 풀면 끝이지. 얘를 엘 원이라고 하시고요. 얘를 엘 투라고 한다면 엘 원의 자, 접선의 방정식을 뭐라고 쓸 수 있을까? 어느 점에서야? t, 삼, 삼 티 세제곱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구 티 제곱이 나이잖아. 응? 따라서 접선의 방정식을 y는 구 티 제곱에 x 마이너스 t 더하기 삼 티 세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고, 이 아이가 어디를 지난다고? a, 영을 지나는 거고, 자, 엘 투는 마찬가지로 y equal 구 티 제곱까지는 똑같지, 그지? 마이너스 t 넣어봤자 똑같잖아. 그 다음에 x좌표가 몇이라고? 마이너스 t니까 x 플러스 t가 되겠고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이 되겠네. 돼요? 이 아이는 어디를 지난다고? 자, 영, a를 지난다고. 그러면 관계식이 영, a, 영을 넣었을 때 관계식 하나, 영, a를 넣었을 때 관계식 하나. 자, 미지수 두 개에 관계식 두 개니까 문제를 풀 수 있겠다, 그지? 자, 숙제 안 한 사람들, 음, 압수. 숙제는 집에서 하는 거야. 얘들아. 자,
가져가실래요? 했거든요.
자, 재준이도 내놔.
네? 네, 뭘요?
응?
저 안 풀고 있었는데 아무것도.
그러니까 어쨌든 친구를 보니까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딱 들잖아, 그지?
뭐냐,
어제 내놔.
저 일 번도 안 풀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뭘 해요?
네? 저 뭐야?
아니 아니야, 얘네 네 명만 나 내면 돼. 아닌가?
그냥 저는 민석 뭐야?
김민석, 김민석.
주원이.
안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완전 지금 쌤 무슨 숙제 내야 돼요?
오, 지금 하고 있어, 그지?
언제까지 풀겠대요.
야이씨.
이거 아니에요.
늘어.
국어 체크 체크네. 국어 체크 체크네.
아, 정말. 너 둘 다 안 했어? 몰래? 다 가라고 하자. 아니, 어쩜 이러니, 돼지들아. 어?
쌤 그런데 거기 이름 안 쓰여 있어요.
저 저 이름 안 썼는데.
이따가 네 글씨 보고 알잖아.
비즈니스 동기잖아. 지금 사겨? 그러니까.
그
네, 한일 커플, 한일 커플.
사귀어 터뜨려줄게.
어머.
어, 뭐야 쟤네.
한일 커플.
뭐야 새끼들 존나 나쁜 새끼들 아니에요?
아니 이 둘이 마늘빵을 보면 학원 안에서 먹었잖아.
어머. 우와.
난 얘한테
이 새끼를 안 먹었어?
우와.
예연아, 예연아, 명현아, 승아야, 지금
와.
어,
본혁이랑
아, 은서.
본혁이랑 윤, 은서가 사귄대.
말도 안 하지 마요.
아니, 그런 루머가 있는데 너희들이 봤는지 안 봤는지 이거 좀 체크할 거야.
아, 벌써 잊은 거야?
뭐야, 얘 얼굴 빨개졌어.
왜 이렇게 좋아해?
난 원래 나 관심을 별로
어이, 그만!
강한 부정
끝까지 안 떨어지고 있었어.
그만.
분위기 벌써 있었어?
안 잊었어.
잘 됐으면 좋겠어.
뭐라고?
인생.
자, 뒤에 연립해서 문제 푸는 거, 계산하는 건 예쁘게 나와 있으니까 보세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오늘 진도 나갑시다.
아, 도함수의 활용.
어.
도함수의 활용.
아니, 얘가 제 옷에 마늘빵 이걸 못 쳤어요.
일 나와, 이 새끼야.
양백이다, 양백.
아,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의, 너를 주변에서 너무 사랑해.
맞아요.
아니, 그러면 제가 봐요. 얘네 둘이 다 해요.
아니, 너
아, 너 진짜 뒤, 뒤돌아보지 마, 좀. 왜 계속 뒤돌아보는 거야?
너를 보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봐.
진짜야 좋아할 그런 거 아니지.
옆에 앉은 할 말이 많다.
앞에 뭐야?
나 가만히 있었는데.
동아야.
네, 행복한 사람.
이 정도쯤이면 쌤이 빡쳐서 지랄을 해도 되는 타이밍 아니야? 그지? 어때?
잘 모르겠네요. 없을 때 해주세요.
나와.
떨어져 네?
앞으로 나오라고. 자, 도함수의 활용 일 번 가볼게요.